그럼 우리 두 번째로 이제 뭘 볼 거냐면 차입원가 자본화를 해줄 수 있는 자산들에 대해서 배웠으니까, 그럼 모든 이자 비용 다 해주니? 모든 차입원가 그 중에서도 모든 이자 비용을 다 자산에 얹어줄 거니? 그걸 볼 거라고요. 그럼 우리 교재 삼백사십이 페이지 보시면 모든 이자 비용을 다 차입원가 자본화 해주는 게 아니라 요거 세 개만 해주라고 그랬어요. 근데 삼 번은 저희가 맨 마지막 시간에 얘기할 거고, 일 번과 이 번은 사실 뭐냐면 유효 이자율법에 의해서 상각하는 이자 비용들은 다 차입원가 자본화를 해주라고 했다고요. 별로 어려운 얘기 아니고 실제 시험 뭐가 나오겠어요. 일반적인 이자 비용들은 다 차입원가 자본화 해주면 돼요. 이게 중요하지 않다고. 이 챕터는 요 부분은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차입원가 자본화를 못 해주는 차입원가가 중요하다고요. 그 세 개가 나와 있어요. 금융자산 처분손익, 연체이자, 복구충당부채. 요거 세 개를 좀 보셔야 돼. 일반적으로 차이, 어, 차입원가 자본화 일반적으로 다 돼. 다 오케이인데 안 되는 게 있다고요. 허용되지 않는 세 가지를 우리가 좀 기억하셔야 돼. 첫 번째, 금융자산 처분손익. 금융자산 처분손익은 왜 차입원가 자본화를 못 해줍니까? 아, 이건 지금 금융자산을 팔았기 때문에 수익이 나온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무슨 자본화야? 수익이 안 나오는 애들만 자본화를 해주는 건데, 팔았다는 건 지금 그만큼 수익이 나왔다는 건데 자본화를 해줄 수 없겠죠. 연체이자는 왜 안 될까? 연체이자도 이자인데. 그럼 연체이자가 뭔지 아세요? 우리 복리잖아요. 만약에 제가 이번 달에 대출 이자로 백만 원을 갚아야 되는데 올해 연체했어요. 그럼 그 다음 달에 어떻게 됩니까? 갚아야 됐던 백만 원에 대해서도 또 이자가 붙는다고요. 이게 연체이자예요. 이자에 이자가 붙는 게 연체이자라고요. 그럼 연체이자는 차입원가 자본화를 왜 안 해줄까? 이자는 자본화를 해주는데 이 이자를 인처, 연체하게 되면 요 연체이자에 대해서는 자본화를 안 해준다고요. 왜 안 해줄까요? 왜? 아, 그럼 이, 이게 되면 간단해요. 어, 진짜 야, 우리 건물 장부 한번 이백억짜리 만들어 볼까? 조금만 기다려. 다 연체하면 돼요. 그럼 연체이자 포함시키면 이자가, 자산이 엄청 올라갈 거 아니야. 그래서 연체이자는 당연히 안 돼요. 음, 충분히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고요. 복구충당부채 전입액 볼 건데 요거 한번 얘기해보죠. 복구충당부채 전입액. 요거 왜 안 될까요? 요거 왜 안 됩니까? 왜 안 돼요? 왜 안 돼요? 복구충당부채 전입액. 이것도 이자비용 맞잖아. 제가 분명히 회계 처리할 때 이자 비용 생각해갖고 했었는데 왜 안 돼요? 왜? 복구충당부채 이자 비용 왜 안 될까? 이거 맞추는 분 제가 바로 오늘 내려가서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 안 돼, 안 돼. 학생은 한번 들었죠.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뭐가 있습니까? 뭡니까? 표정이, 아니, 그냥 내가 사먹고 말지 했다 이런 표정인데. 뭐 있습니까? 뭐? 여러분, 복구충당부채 전입액 언제 발생돼요?
내가 인테리어를 하면은 이 인테리어 종-, 계약 기간이 종료돼서 이제 이 건물 나가게 되면 종료 시점에 요거 뽀개고 나간다고 그랬죠. 그게 뭐야? 복구 예상원가지. 이거 어떻게 했어요? 복구 예상원가를 취득 시점에 현재 가치로 쭉 당겨와서 복구 충당 부채 잡고 현금 나간 거 잡고 유형자산 잡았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사용하는 기간 동안 복구 충당 부채 전입액 잡으면서 현재 가치를 이렇게 쭉 올려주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럼 복구 충당 부채 전입액은 왜 차입원가 자본화 못해줘? 이거 사용기간 동안 발생하는 이자 비용이에요. 에이, 여러분 전혀 기억을 못하시는구나. 자, 보시면 내가 이 년 쓰기로 했대. 지금 예상되는 이 년 후에 예상되는 복구 비용이 이십 원이래요. 그럼 어떻게 해? 요거 현재 가치로 대략 한 팔십삼 원쯤 땡겨온 다음에 요거 복구 충당 부채로 잡고 내가 따로 유형자산 취득하는데 백 원 정도 썼으면 유형자산의 취득가액이 백팔십삼 원 되잖아요. 기억나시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 유형자산은 감가상각되고 사용기간 동안 복구 충당 부채는 이 년 동안 백 원까지 올라가죠. 그 회계처리 어떻게 해? 이자 비용, 복구 충당 부채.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래요? 복구 충당 부채 전입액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 언제 발생해? 유형자산을 사용하는 기간 동안 발생한다고요. 그럼 유형자산을 사용하는 기간 동안 발생하기 때문에 뭐가 발생돼? 수익이 이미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대응, 수익과 대응시켜서 비용 처리하면 되지 얘를 차입원가 자본화 해줄 이유가 전혀 없다고요. 차입원가 자본화를 왜 한다고? 지금 이자 비용으로 돈 냈는데 아직 수익이, 건물이 완공되지 않아서 수익이 안 나오기 때문에 수익 비용 대응을 못 시키니까 자산에 얹어주겠다는 거라고요. 그럼 지금 수익 나오고 있는 경우에는 절대 차입원가 자본화를 해줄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